갈까 보다.
김태연은 불후의 명곡에서 폭발적인 공연으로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다. 이 무대에서 그녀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동안 아이돌 그룹 소녀시대의 멤버로서 큰 인기를 끌었던 김태연은 이번 공연을 통해 그녀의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더욱 확고히 다졌다. 그녀의 뛰어난 노래 실력, 무대 매너 그리고 진심 어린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MC 신동엽은 김태연의 공연 후 김태연이 더 성공했어야 했다 라는 감동적인 말을 남겼다. 그의 말에는 김태연의 숨겨진 잠재력과 그동안 충분히 인정받지 못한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담겨 있었다. 신동엽은 김태연이 그동안 보여준 실력과 무대에서의 열정에 비해 대중의 관심이 적었던 것에 대해 안타까움을 표현하며 그녀가 더 큰 성공을 거두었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는 김태연의 공연을 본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녀의 커리어를 지켜봐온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말이었다. 김태연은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특히 그녀의 음악적 스타일과 감성을 바탕으로 한 무대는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아이돌이라는 고정된 틀을 넘어서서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발휘했다. 김태연은 항상 뛰어난 노래 실력을 자랑해왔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관객들과 깊은 소통을 이루어내며 무대를 장악했다. 김태연의 커리어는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가 끝난 후 새로운 장을 열게 될 것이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소녀시대의 멤버로서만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도 큰 주목을 받게 되었다. 그동안 그녀는 아이돌 활동을 중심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이제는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불후의 명곡 무대는 그녀에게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이 무대가 끝난 후 김태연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역량과 인기를 바탕으로 더욱 다양한 활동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김태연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이며 그 사랑은 그녀의 무대에서의 모습과 음악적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다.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그녀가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큰 성장을 이루는 모습을 기대하게 만든다. 김태연의 커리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불후의 명곡을 통해 그녀는 한 단계 더 성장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이번 공연에서 김태연은 감동적인 무대를 펼쳤을 뿐만 아니라 그동안 그녀가 겪었던 여러 고민과 감정들을 담은 듯한 노래로 관객들과 소통했다. 이러한 그녀의 진지한 자세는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 관계자들에게도 큰 찬사를 받았다. 특히 신동엽이 말한 김태연이 더 성공했어야 했다 는 말은 그만큼 김태연의 역량과 그동안의 커리어에 대한 재조명이 필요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이제 김태연은 자신의 커리어에서 더욱 넓은 무대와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그녀는 그동안 그룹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번 공연을 기점으로 한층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서 독립적인 활동을 펼칠 수 있을 것이다. 김태연은 여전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 더 많은 솔로 앨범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것이다. 김태연의 음악은 그동안 감미로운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팬들에게 사랑받아왔다. 하지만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는 그녀가 가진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과 역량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한 단계 더 발전한 모습으로 다가갔다. 이제 김태연은 단순한 아이돌 출신의 가수가 아닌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고 그 과정에서 더 큰 성취를 이뤄낼 가능성이 크다.